베드로야, 그물을 너의 배 오른편에 던지라. 그러면은 잡을 것이다. 오른편에 그물을 던졌습니다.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다. 오른편에 그물을 던졌지만은 지난날 밤에 그 오른편에 베드로와 제자들이 그물을 안 던져봤겠습니까? 밤새도록 흡탕을 치고 있는데에 안 던져본 자리가 어디 있습니까? 그러니까 지금 이 말씀은 오른편이 되었던 왼편이 되었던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수고와 노력과 그물의 종류와 기술과 헌신과 물때, 운때 그런 차원이 아니라는 겁니다. 다 해봤잖아요. 다 해봤단 말이에요. 다 해본 자리에 예수님이 다시 그곳에 그물을 던지라는 겁니다. 6절을 보시면은 던졌더니 어떻게 됐다 했습니까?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. 여러분 어떻게 된 겁니까? 어떻게 된 거예요? 신학자들과 성서 해석자들의 책들을 제가 수없이 뒤져봤는데 제 마음에 차지를 않았습니다. 제가 내린 결론은 한 가지입니다. 예수님은 만유의 주재가 되시는 분입니다. 만유는 온 우주를 말하는 겁니다. 하늘과 땅과 바다와 모든 것을 아우르는 모든 우주를 말할 때, 그 통틀어서 말할 때 만유라 말합니다. 그런데 그 만유의 주재, 주인이시고 통치자시고 다스리시고 움직이시는 분이 누구라고요? 주님이시라는 겁니다. 주님이 막으시면 열 자가 없고 주님이 여시면 닫을 자가 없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